회장님, 이게 저기 그 뭐야, 진짜로 너무나 좋아요.
예예.
뭐, 예, 이제, 이제, 이제 으르렁 터보가 뭔지 이제 알 것 같아요.
너무나 좋아요?
나는 으르렁 터보, 으르렁 터보 해가지고 저거, 아, 아까 버스요.
예. 아니 사장님 뭔 차죠? 아 버스. 아.
예,
<laughs> 괜찮죠?
괜찮은 정도가 아닌데요.
예. 그래요.
그,
뭐가 잘못됐으면 에이에스에서 빨리빨리 하면 되죠 뭐.
예. 그러니까 올라올 때는 좀 힘들게 올라왔는데 내려갈 때는 뭐, 저 다 왔어요.
네. 아 다 가셨어요?
예.
네.
아무튼, 뭐 회장님이야 직원분들도 너무나 친절하시고,
아이고 감사합니다.
예.
아이 근데 친절은 원래 당연한 거예요. <laughs>
친절은 당연하신 건데, 유독, 유독 친절하시고, 진짜 아무튼 제가 나머지 차 달고 아무튼 소개도 많이 해드릴게요.
네. 예. 네. 아이 고맙습니다. 저기 저 그 오르막길 같은 데 괜찮죠?
예, 예.
예.
오르막길도 그렇고, 연비도, 뭐 나는, 나는 뭐 이거 연비 때문에 다른 건 아닌데,
예. 예. 그렇죠. 예 뒤 당김 때문에.
예, 연비도 사 점 이 킬로미터 찍네요.
어. 괜찮게 나오네.
예.
뭐 앞으로 쪼금씩 인제 더 더 봐야죠.
그러니까,
근데 이게, 이게 차가 다 뭐 같은 버스고 뭐 이래 다 다르기 때문에 저는 정말 에이에스 하러 오신 분들한테 정말 감사한 게 저를 믿고 오는 거잖아요.
예, 예. 예.
그냥 "아이 나 환불해 줘." 이럴 수 있는데 근데 믿고 오시니까 저는 거기에 대해서 인제 뭐 이제 잘못된 점을 분명히 잡아내니까 제가 또, 또 공부가 되잖아요.
그렇죠. 개발자가 회장님이니까 제가, 제가 일부러 회장님한테 전화 드리고 간 거예요.
아이고. 근데 예. 사람은 실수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.
아니, 그쪽 분들도 친절하시고, 예, 아무튼 뭐 이렇게 한번 수정을 해줬는데 안 되니까 개발자한테 <laughs> 가는 게 당연하니까 내가 뭐 그쪽을 못 믿어서 같은 게 아니고,
아유 잘해요. 기술 좋아요. 그렇지. 예. 아니 저는 먼저 멀리 오셔 가지고 너무 죄송해서.
아, 아니에요, 회장님.
<laughs> 아무튼 믿고 믿고 맡겨 주셔서 고맙습니다.
오늘 바쁘신데. 예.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, 회장님.
안전 운전하시고요. 건강하시고 뭐 소개 좀 있으면 많이 시켜 주세요.
예, 예, 회장님.
네 고맙습니다.
수고하십시오.
네. 믿고 장착해 주신 만큼 정성과 신뢰로 보답하는 션킴이 되겠습니다. 션킴이었습니다.